안녕하세요, 말풀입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12제자 중에 벌써 7번째 자 빌립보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빌립보는 갈릴리의 침례자 요한의 제자였습니다. 침례자 요한이요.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라. 이 사람이 빌립보니까 빌립보서를 썼을 거다? 아닙니다. 빌립보서는 사도 바울이 쓴 겁니다. 빌립보라는 교회의 이름입니다. 이거는 거기에 보낸 편지를 빌립보서라고 하는 겁니다. 이 빌립이 앞서 나왔었는데요. 바르톨로메 할 때 나왔습니다. 바르톨로메를 예수님 설교에 초대한 인물이 바로 그 빌립입니다. 그러니까 이 빌립보가 먼저 예수님의 제자였다는 거죠. 성경에 아주 가끔 보입니다. 그래서 뭐 자세하게 더 이상 쓸 얘기가 별로 없어요. 그나마 보인 거 하나만 설명을 드려볼게요. 예수님의 산상수훈, 산에서 훈계를 내린 거죠. 근데 그때 이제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인파가 예수님께 모여듭니다. 이 산에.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산에 모이다 보니까 먹을 게 없잖아요. 뭐 먹을 거 없냐 했더니 그때 있었던 게 바로 떡 5개, 여기 하나, 둘, 셋, 넷, 5개가 있고 물고기 2마리. 그래서 한자로 오병이어의 기적이라고 하는데, 예, 이렇게 2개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 이게 배고픈데 어떻게 하지? 뭐 이랬습니다. 그랬더니 빌립한테 예수님이 우리가 어디서 또 이 사람들을 먹게 하겠느냐라고 얘기했더니 빌립이 지금 있는 요 상황을 딱 볼 때, 아, 사람들한테 조금씩 이렇게 띄워줘도 한 200데나리온 정도 떡이 더 필요할 것 같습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산수 계산이 빨랐던 <laughs> 것 같아요. 빌립보는 그냥 재미로 한 얘기고요. 이 정도로 빌립보는 끝내고 이름에 담긴 의미가 되게 재밌습니다. 그래서 그쪽을 오늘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필리포스, 그리스어입니다. 그리스어로 필로스와 히포스의 합친 말입니다. 필로스는 사랑이고요. 히포스는 말을입니다. 그래서 말을 사랑하는 사람이 필리포스입니다. 오, 특이하네요. 이 어원을 하나하나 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필로스입니다. 필로스는 사랑이라는 뜻이에요. 그리스에는 사랑이 세 가지 종류가 있어요. 아가페, 에로스, 필리아. 아가페는 부모님과의 사랑 또는 하나님과의 사랑을 의미하고요. 필리아는 형제 간의 뭐 이런 우정이나 이런 사랑을 말합니다. 에로스는 말 그대로 남녀 간의 사랑. 그래서 이 에로스에서 에로틱이라는 선정적인 뭐 이런 말이 나온 거죠. 남녀 간에는 약간 좀 육체적인 선정적인 사랑이 좀 연결이 되잖아요. 필로스라는 의미가 있는 단어가 philosophy입니다. 필로스 더하기 sophy. sophy가 이제 지혜거든요. 지혜에 대한 사랑이 바로 철학인 거죠. 그 다음에 필라델피아. 요거는 조금 더 자세히 볼게요. 필라델피아는 필로스라는 사랑과 아델포스라는 단어가 섞인 겁니다. 아델포스는 형제라는 뜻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형제 간의 사랑, 예, 그걸 배경으로 한 영화가 필라델피아입니다. 필라델피아가 뭘로 유명한지 아세요? 동성애로 유명해요. <laughs> 형제 간의 사랑입니다. 참고로 이 영화에서는 이 던젤 워싱턴이랑 톰 행크스랑 사랑한 거 아니에요. 톰 행크스가 게이였고요. 그것을 변호하는 이제 변호사가 던젤 워싱턴이었습니다. 그래서 필라델피아는 게이제로도 유명한 도시이기도 합니다. 다음은 히포스입니다. 히포스는 아까 말이라고 했어요. 예, 이 말을 의미하는 겁니다. 이 단어에서 파생되는 몇 가지 단어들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리스어에 포토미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포토가 들어간 거죠. 포토미. 그래서 이 포토미는 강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미국에 있는 워싱턴에 있는 강이 포토맥이라고 불립니다. 포토맥 강, 이게 강강이라는 뜻이 되네요. 하여튼 요 두 개를 합치면 예, 말과 강이 합쳐져서 하마가 됩니다. 우리도 하마라고 쓰잖아요. 강하자에 말마자. 네. 그래서 영어로 쓸 때도 hippo, 여기 hippos 말이랑 포타머스 강이 합쳐진 겁니다. 강에 있는 말 해서 하마가 되는 거죠. 재밌죠? 여기서 하나 더 재밌는 거에 들어가 볼까요? 포타머스와 합쳐진 게 메소라는 게 있습니다. 메소는 between을 말해요. 사이라는 거죠. 그래서 남아메리카와 북아메리카 사이에 있는 중미를 갖다가 메소아메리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문명의 발상지가 바로바로 메소포타미아인 거죠. 왜냐하면 여기 강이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티그리스 강이고 하나는 유프라테스 강입니다. 그래서 요 두 강 사이에 문명이 발생이 된 거잖아요. 비옥해서. 그래서 between 두 강 사이에 포타미가 강이잖아요. 강 사이에 있는 나라. 이아나 아로 끝나면은 나라잖아요. 그래서 두 강 사이에 있는 문명 해갖고 메소포타미아 문명이라는 뜻이 나온 겁니다. 재밌죠? 그래서 다시 필리포스로 오겠습니다. 필리포스는 아까 필로스와 히포스를 합친 말을 사랑하는 사람이라는 뜻이었습니다. 그걸로 제일 유명한 사람이 필리포스 2세입니다. 마케도니아의 왕이었어요. 애꾸눈으로 유명하고 제일 유명한 건 알렉산더의 아빠로 유명합니다. 영화에도 나왔었어요. 발킬머가 연기를 했었죠. 요 얘기를 잠깐 하고 넘어갈게요. 시대는 기원전 300 몇 년대로 넘어갑니다. 이 당시까지만 해도 그리스가 이제 이 문명의 최강자였죠. 그 마케도니아는 어디냐면 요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리스 문명에도 껴주지도 않았어요. 그리스에서 야만인이다, 바바리안이다, 뭐 이렇게 부르기도 했어요. 여기 큰 지도가 나오네요. 여기가 그리스고 요 위에가 마케도니아 산악지대입니다. 살기도 빡빡했죠. 그랬는데 마케도니아가 이 필리포스 2세가 딱 들어서면서 이 왕이 군제개혁을 하고 확장 정책도 하면서 이 옆에 있는 트라키아라는 지역, 그러니까 여기입니다. 여기 지역을 막 공략을 합니다. 그리고 기병도 확 늘려서 전투력을 막강하게 늘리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필리포스라는 이름이 붙은 겁니다. 기병을 좋아한다, 말을 좋아한다 해서요. 필리포스 왕은 조금 했다가 점점 점점 주변으로 영토도 넓히면서 나라를 키우는데 중간에 갑자기 암살을 당합니다. 암살 음모에는 알렉산더라는 아들이 가담했다라는 썰도 있는데 그건 이제 정설은 아니고요. 어쨌든 아빠가 막 점점 세력을 펼쳐갈 때 알렉산더가 그런 말을 했대요. 에이, 아빠가 이렇게 영토를 다 넓히다가는 내가 커서 왕이 됐을 때 넓힐 땅도 남아나지 않겠군. 뭐 이런 식으로요. 배포가 대단했던 인물인 거죠. 예, 그래서 그 알렉산더가 이 영화에서 이렇게 나온 거죠. 여기 마케도니아 조그만 지역에 있던 나라가 이 전 세계를 영토를 넓혔었습니다. 이게 이제 기원 320년 뭐 요 정도 되죠. 그랬었습니다. 네, 말풀이 요약하겠습니다. 빌립보는 세례자 요한의 제자였습니다. 그러다가 예수의 제자가 된 사람으로 바르톨로메를 초대한 인물이기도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빌립보가 빌립보서 성경을 지은 저자도 아닙니다. 이건 사도 바울이 썼습니다. 그리스어로 이렇게 필리포스라고 쓰고 말을 사랑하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필로스는 사랑을 의미해서 필라델피아가 형제에 대한 사랑 뭐 이런 의미를 가진 도시라고 했죠. 필리포스 2세 마케도니아의 이 사람은 정말 이름대로 산 사람이다. 기병대 창설해서 그 마케도니아의 영토를 넓힌 그런 사람이죠. 필리포스에서 히포스는 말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히포포타머스 하면 강에 있는 말 해갖고 하마가 됩니다. 그리고 메소포타미아 하면 메소가 between이고 포타미아가 강이어서 강 사이에 있는 문명 해갖고 문명의 발상지가 됩니다. 네, 이것으로 오늘 말풀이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